레위기 십칠 장을 넘겨보시죠. 레위기 십칠 장. 레위기 십칠 장 그 일 절부터 십육 절 내용을 쭉 읽으면 이 레위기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마지막 장이잖아요. 마지막 장인데 여기서는 이제 피를 강조해 놓은 겁니다. 피. 그래서 피로만 속죄가 가능하다. 피로만, 대속의 피로만 천국 가도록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왜? 우리는 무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레위기 십칠 장 보시면 삼 절에 보시죠. 무릇 이스라엘 집에 누구든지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 안에서 잡든지 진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어다가 여호와의 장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쳐지라. 먼저 회막문으로 끌어다가 여호와의 장막 앞에서 예물로 드려야만 그게 이제 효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죄를 짓게 된다. 이건 오직 주께 드려질 때 가치가 있다는 거잖아요. 먼저 회막문으로 끌어다가, 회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죠. 하나님께 드려질 때만 가치가 있다. 짐승을 잡는데요. 그 짐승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게 아니라 우상에게 드려지면 아무 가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걸 이제 우상에게 드리는 그런 일이 후에도 있었잖아요. 칠 절에 그들은 전에 음란히 섬기던 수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예, 수염소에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게 아니라 수염소에게, 또 다른 것에게, 그건 아무 효력이 없죠. 우상숭배입니다. 그건. 제가 이번에 몽골에 갔다 왔는데요. 몽골에서 그 몽골 현지 전도사 되시는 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예, 삼 일 동안 한 천 킬로미터 정도를 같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교회를 여섯 군데를 순방했거든요. 그런데 그 같이 타고 다니면서 몽골에 이상한 풍습이 있대요. 몽골에 그, 그 무당들 있잖아요. 한국 무당하고는 좀 다릅니다, 또. 그런데 어쨌든 그 사주를 봐주고 점을 치고 이런 어떤 그 무당들이 몽골에도 있는데, 무당들이 하는 풍습 중에요, 대속죄일 규례가 있대요. 그래서 진짜로 염소를 둘 끌어다가요, 한 마리 염소를 죽여서 피를 흘린대요. 그리고 한 마리 염소 그 피를 뿌린다거든요. 그리고 한 마리 염소에게 대한 실제로 모든 액운을 짊어지어서 내보낸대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모든 액운을 지고 갔다. 이제 그렇게 하는 그런 풍습이 있대요. 근데 그게 성경에 있다고 얘기해 주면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어디서부터 흘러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조상적부터 쭉 내려오면서 그 풍습만 남아있고, 그렇죠? 그 진정한 의미는 사라진 거예요. 예. 자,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드리진 않죠? <laughs> 뭐에게 드려요? 우상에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레위기 십칠 장 회막문에서 하나님께 드려질 때 효과가 있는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잡아서 피를 흘려야 되잖아요. 십일 절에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결정적인 말씀이잖아요. 죄를 속할 수 있는 건 피밖에 없다. 그래서 레위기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교제의 근거가 되는 것은 피다. 희생이 지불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다라는 것을 아주 확정적으로 레위기 십일 장에서 말씀하고 이제 희생에 대한 것을 딱 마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